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 자, 오늘은 꽃인 줄 알고 찾아왔어요. 오늘도. 그런데 와보니까 열매네요. 열매. 자, 뭐 주변에서 조경수를 흔히 봅니다. 제가 남산에서도 많이 봤었는데 오늘 장충단공원에서 또 이렇게 꽃처럼 아름다운 열매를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 나무 열매는 바로 덜꿩나무라고 하네요. 덜꿩나무. 아마 그러니까 들꿩에서 발음이 덜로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들꿩이 좋아하는 열매다 이런 것 같아요. 뭐 가막살 나무라는 게 있어요. 그거는 까마귀의 쌀이다 이래서 뭐 가막살 나무래요. 뭐 그 나무는 술을 담아 먹기도 한다는데 다음에 제가 그 나무를 만나고 싶습니다. 가막살 나무. 그러니까 오늘은 뭐 이렇게 덜꿩나무 열매를 보고 있습니다. 참 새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뭐 꿩이 워낙 좋아하나 봐. 자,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제 서 있어서 뭐 보면 또 알 수 있겠네요. 자, 덜꿩나무 여기 몇 그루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빙 둘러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도 있고. 자, 덜꿩나무. 이 나무도 뭐 새순을 또 먹는데요. 제가 또 새순 먹으면 좋아하지. 내년 봄에 만나면 되니까. 근데 뭐 맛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자, 새순은 식용하고, 자, 열매와 줄기는 약으로 쓰기도 한대요. 요즘에 뭐 약이 좋은 약이 많으니까 뭐 굳이 이 약을 쓸지는 모르겠지만, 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보고 하여간 뭐 꽃 보러 왔는데 뭐 꽃이 아니고 뭐 열매를 본다 이거죠. 덜꿩나무. 나무가 꽤 크네요. 그러니까 하여간 이거를 어떻게, 자, 이렇게 하여간 쭉 돌아가면서 볼게요. 어쩌, 어이구, 이거 뭐 돌아가기도 쉽지도 않네. 여기도 다 같은 나무에 덜꿩나무. 하여간 뒤에서도 한번, 여기 이쪽은 그늘인데, 자, 공원에 이렇게 이제 덜꿩나무를 심어 놓은 거죠. 자, 이쪽에서 봐도 돼. 한번 여기서 한 번 더 그늘에서 한 번 더 보죠. 벌써 아침인데 엄청 덥네. 자, 여기는 이제 덜 폈나 봐. 이제 녹색으로 있어. 자, 이파리가 뭐 이렇게 선명하네. 줄이 나 있네요. 자, 이래서 봅니다. 나중에 뭐 이제 열매가 이제 좀 더 뭐 새들이 좋아하지만 또 약효도 뭐 이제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좀 더 공부해 봐서 유용하면 또 뭐 우리 인간도 먹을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붉게 있고 맛은 신맛이 난다고 하네요. 신맛. 신맛이 나오면 또 뭐 먹을만 할 것 같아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덜꿩나무를 봅니다. 저기 이렇게 밥으로 보면 뭐 신라호텔이 있네요. 자, 신라호텔 아주 정면으로 보고 있는 곳이고요. 자, 해서 여기는 뭐 이제 색깔이 덜 익었는데 하여간 주변에 이렇게 이제 여러 그루 조경수를 심어 놨어요. 그 중에서 제가 오늘 꽃처럼 아름다운 열매 덜꿩나무를 촬영해 봅니다.